목조주택이거든요. 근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산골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 오늘 횡성군 둔내면에 왔습니다. 이거 적당히 어, 고, 고지대예요. 해발 한 육백 고지 정도 되거든요. 가까이에 웰리힐리 스키장이나 종합리조트가 있고요. 어, 여러 가지로 편의시설도 많고 케이티엑스 둔내역이나 둔내 아이씨, 영동고속도로 둔내 아이씨도 가깝고요. 자, 오늘은 이 주택입니다. 자, 이렇게 목조주택인데 겉에 사이딩을 전부 목조로 마감했는데 칠은 한번 손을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 전경이 이렇게 적당히 참 높고 쾌적합니다. 원래 둔내가 좀 그러는 편이잖아요. 자, 주택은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는 조그만 창고가 하나 있고요. 창고라고 생각하세요. 조그만 창고. 역시 데크에서 보는 경관 이렇게 참 좋고요. 이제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갈까요? 키 큰 신발장이 있고요. 이 집의 참 좋은 점은 벽난로가 정말 주물난로, 귀한 주물난로네요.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좌측에 방이 하나 있고요. 어, 아담하니 참 좋습니다. 화장실이 있고, 그리고 이쪽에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이 하나 있고요. 이쪽이 안방이고 붙박이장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화장실 여기 있습니다. 특이하게 주방하고 거실하고를 약간 분리시켰는데 분리시킨 듯 아니면 오픈된 듯 사이에 약간의 강이 칸막이 있어 가지고 여기 식탁을 이렇게 놔뒀네요. 음, 이것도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 밖으로 데크 공간을 이용해서 파우더룸을 만들었어요. 어, 지금 여기에 보니까 고양이 방하고 화목이 있습니다. 여기 구조가 이쪽으로 현관으로 들어왔었죠. 여기에 데크 공간이 있었고요. 데크 공간이 있었고 이쪽으로 현관으로 들어와 가지고 현관으로 들어와 가지고 작은 방이 여기 있었잖아요. 그리고 여기 화장실이 있었고요. 보일러실이 여기 있었고요. 여기 큰 방입니다. 큰 방에 화장실이 여기 있었죠. 화장실 내가 표기를 안 했네요. 주방이 여기 있었고 거실이 굉장히 있는데 여기가 칸막이 비슷하게 돼 있어가지고 식탁을 여기다 이렇게 설치해 놔가지고 또한 괜찮은 아이디어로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횡성군 둔내면이고요. 웰리힐리 스키장에서 불과 한 삼, 사 분 정도밖에 안 떨어지는 곳이고요. 영동고속도로 둔내 아이씨에서 한 칠, 팔 분 정도 떨어져 있고요. 어, 해발한 육백 고지에서 굉장히 쾌적한 공간이고요. 대지는 삼백오십팔 제곱미터입니다. 백팔 점 이 평이네요. 건평은 팔십육 점 칠구 평이요. 칠십구 평방미터 이십육 평입니다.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천십팔 년도에 지어진 거거든요. 방이 두 개, 욕실이 두 개 있고 상수도고요. 향은 전체적으로 남서향입니다. 어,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고요. 아주 쾌적한 공간에 목조로 아주 단아하게 잘 지어진 공간이니까 이 물건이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어요. 일억 육천오백입니다. 일억 육천오백이면은 굉장히 싼 편이죠. 콘도 하나를 준비한다고 생각하시고 웰릴리 스키장 주변에 시즌방도 좋고요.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물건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고요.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은 저희에 대한 칭찬입니다. 그리고, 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저희 동영상 제작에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열심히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